안녕하세요. 오늘은 줌라 설치 두 번째 과정으로 내 컴퓨터, 즉 localhost 상에서 아, 줌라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컴퓨터에서 줌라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웹서버 환경에 준하는 아파치, MySQL, 피에이치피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요즘은 아, 각 오에스별로 아, 아파치, 에스큐엘, 피에이치피를 한 번에 빠르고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는 무료의 좋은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tool들을 이용해서 어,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각, 각 오에스별로 그 아파치, 에스큐엘, 피에이치피가 다 설치가 되면 그 환경에서 줌라까지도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편에 웹 호스팅 상에 직접 줌라를 설치하는 과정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만 이 과정은 일반적인 과정은 아니고요. 보통의 과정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내 컴퓨터상에 줌라를 설치하고 테스트하고 모든 작업을 완료한 후에 본격적인 인터넷 서비스를 위해 웹 호스팅상에 파일을 올리고 데이터베이스를 import하는 과정이 정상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먼저 맥킨토시에서 에이피엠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맥킨토시는 어, mamp라는 소프트웨어가 가장 유명한 에이피엠 tool로서 더블유더블유 점 mamp 점 인포에서 무료 버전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mount 시키고요. mamp 폴더 자체를 어플리케이션 폴더에 복사해 넣으시기 바랍니다. 복사된 mamp 폴더로 들어가서 mamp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하면 자동으로 아파치 서버와 MySQL 서버가 스타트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서 몇 가지 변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팔십, 포트 항목에서 지금은 팔십으로 변경되어 있습니다만 디폴트로 팔팔팔팔로 잡혀 있을 겁니다. 이 팔팔팔팔로 잡혀 있는 포트 번호를 팔십으로 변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아파치 항목으로 가서 아파치 항목에서 특별히 변경할 내용은 없습니다만 경로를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플리케이션 밑에 mamp 밑에 htdocs가 어, 줌라 파일이 복사가 될 폴더명이고요. 이곳이 내 컴퓨터상에서 홈페이지가 되는 경로입니다. 임의로 변경도 가능하겠습니다만 지금은 디폴트로 되어 있는 이 경로를 그대로 이용을 하겠습니다.
줌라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zip 파일의 압축을 풀고 모든 파일을 선택한 후에 에이치디, htdocs 밑으로 파일을 복사해 줍니다. 이제 줌라 설치를 위한 모든 환경은 마련이 됐고요. 본격적으로 줌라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 상에서 창을 하나 띄우고요. local 주소창에 localhost라고 입력을 합니다. 아까 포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팔십으로 변경하지 않고 팔팔팔팔로 디폴트를 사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localhost 옆에 팔팔팔팔 포트를 입력해주고 엔터를 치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팔십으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아, 포트 번호, 임의의 포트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그대로 엔터를 입력을 합니다. 자, 줌라 설치 초기 화면입니다. 설명드렸다시피 바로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이 상황에서 자, Next를 클릭합니다. Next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설정 파일입니다. 호스트 이름은 localhost로 입력을 하고요. MAMP에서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제공하는 데이터베이스의 username은 root이고요. 패스워드도 root입니다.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임의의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Next를 입력을 하게, 클릭하겠습니다. 그대로 Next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사이트, site name에 임의의 사이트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요. 이메일 주소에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admin 패스워드입니다. Admin 패스워드는 줌라의 관리자 화면으로 들어갈 때 반드시 입력해야 되는 패스워드이므로 여기에 본인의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Install sample data를 설치하겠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고요. 자, 그 줌라 폴더로 들어가서 installation 폴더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사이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주소창에 슬래시 옆에 administrator를 입력을 하면 자, 관리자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는 항목이고요. Username에 admin, 패스워드는 조금 전에 입력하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엔터를 입력하면 줌라의 관리자 화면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다시 사용자 환경, 인터넷에서 서비스 될 수 있는 사용자 환경을 보시고자 하신다면 preview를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맥킨토시에서 줌라 설치는 완료가 됐습니다.